사도행전 2장 14절로 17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4절 말씀 봉독합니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아멘. 오늘은 우리 믿꿈소 비전센터 건축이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바로 그런 주일입니다. 그래서 먼저 교회란 무엇이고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바로 그것을 생각하려고 합니다. 교회란 무엇이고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왜냐하면 믿꿈소 비전센터를 건축한다는 것은 결국 다른 것이 아니라 교회를 세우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건 다른 것이 아니라 교회를 세우는 것이기 때문에. 교회는 주님이 승천하신 후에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120명의 제자들이 함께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전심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말씀대로 성령 강림을 사모하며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는데 오순절 날이 되었을 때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거기 모인 사람들이 다 성령을 받으면서 각기 다른 나라 방언으로 기도하고 찬양하고 정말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영적인 어떤 상태에 들어가서 은혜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한 거예요. 예, 그들이 모두 이 땅 가운데 있으면서 천국을 누리고 있었다. 너무 아름답고 너무 행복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성경의 표현 그대로 하늘의 기쁨이 그들 가운데 충만했으니까.
자, 그런데 성경은 여기서 한 가지 해프닝을 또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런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옆에서 구경하는 사람들이 너무 놀라고 너무 충격을 받으면서 당황한 거예요. 그럴 수밖에. 자기들이 눈에 볼 때는 이건 정말 이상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중에 있는 좀 못된 자들이 이걸 조롱합니다. 새술에 취했다고. 예, 그들이 새술에 취했다라고 조롱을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그들의 조롱에 대하여 베드로와 11 사도가 다 함께 일어나서 적극적으로 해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15절, 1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보통 이런 식의 조롱에 대해서는요, 무시하고 대꾸를 하지 않는 것이 맞지 않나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런 비열한 공격은요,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할수록 해명을 하면 할수록 뭐예요? 똑같이 더 비참해지잖아요. 예, 술 취했다. 그런데 해명한답시고, 아, 나 안 취했다. 예, 뭐 냄새 맡아봐라. 뭐 좀 비참하지 않습니까? 좀 그 자체가 정말 비참해지죠. 예, 추해지죠. 더군다나 잘못하면 이런 공격에 대해서 해명하다 보면요, 바로 이런 공격을 하는 그 악한 대적의 노림수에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야말로 미끼에 걸려드는 거예요. 같이 해명하다 보니까 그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거기 잡혀버리는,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사실 해명하는 것 자체가 지혜롭지 않죠. 그런데 왜 베드로와 11 사도는 그 비열한 조롱하는 말에 기다렸다는 듯이 일어나서 이렇게 요엘서 2장 28절로 32절의 구약의 예언까지 인용하면서 해명을 하고 있을까 하는 것이죠. 더군다나 놀라운 것은 성경이 그 모든 해명을 그 인용까지 자세히 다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얼마나 중요한 책입니까? 쓸데없는 거 기록 안 하잖아요. 그런 성경이 말이죠, 새술에 취했다라는 그 조롱의 말에 대한 해명을 이렇게까지 자세히 지면을 할애해가면서 기록한다는 것이 이게 또 이해가 안 되는 것이죠. 결국 무엇인가? 그렇죠. 이건 단지 조롱에 대한 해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단지 조롱에 대한 해명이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였다 하는 것이죠. 어떤 메시지냐? 교회에 대한 아주 중요한 메시지.
그리고 교회의 본질을 선포하는 그런 말씀이었다 하는 것이죠. 예, 형식은 비열한 조롱에 대한 해명처럼 보이지만 본질은 이제 탄생한 교회에 대하여 교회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교회는 세워지는지 바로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중요한 말씀이다. 그래서 사도들이 적극적으로 이야기한 것이고 성경이 이렇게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 것이다. 자, 그렇다면 여기 베드로와 11 사도들이 요엘서를 인용하면서 선포한 그 교회의 본질, 교회는 어떻게 세워지는가, 그 핵심은 무엇이냐. 우리 17절부터 21절까지 좀 길지만 중요한 말씀이니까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한마디로 뭡니까? 한마디로 무슨 얘기하고 계시나요? 그렇죠. 꿈을 꾼다는 겁니다. 꿈을 꾼다는 것. 교회는 주의 영이 부어지면서 주의 사람들이 꿈을 꾸면서 시작되었다. 이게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는 주의 영이 부어지면서 주의 사람들이 꿈을 꾸면서 시작되었다. 예, 이 땅 가운데 처음 시작된 교회는 주의 성령이 임하시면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꿈을 꾸었던 사람들의 공동체였다. 이게 교회라는 거예요. 예, 주의 성령이 부어지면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꿈을 꾸었던 사람들의 공동체, 이게 교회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본질은 주의 성령 가운데서 주의 사람들이 꿈을 꾸는 것, 이게 교회의 본질이에요. 교회는 뭐냐? 다른 걸로 설명할 수 없죠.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예, 성령 가운데서, 주의 성령 가운데서 주의 사람들이 꿈을 꾸는 것, 이게 교회의 정말 중요한 본질이다. 자, 그러면 그들은 그때 어떤 꿈을 꾸었는가? 뭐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죠. 하지만 요엘서 인용한 그 요엘서 말씀 보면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이 말씀이나, 그리고 이렇게 시작된 교회에 대해서 뒤이어 사도행전에서 기록하고 있는 내용들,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보면 예, 한 번에 3,000명씩 혹은 5,000명씩이 말씀을 듣고 돌아오고, 사람들이 뭐 날마다 모이면서 함께 교제하고 떡을 떼고 아무도 자기 것을 자기 것을 주장하지 않고 서로 나누는 기가 막힌 이야기. 한마디로 뭐예요? 부흥입니다. 부흥.
예, 맞아요. 어떤 꿈을 꾸었느냐? 부흥을 꿈꾸면서 교회는 시작되었다 그 말입니다. 부흥을 꿈꾸면서, 부흥을 꿈꾸면서 이 땅 가운데 교회는 진짜 교회로 존재하는 것이다 하는 이야기죠. 믿꿈소 비전센터, 처음 시작은 그야말로 공간이 더 필요해서 그래서 시작했습니다. 어른들을 위한 소그룹방도 필요했지만 특별히 무엇보다 다음 세대 교회학교 공간이 부족해서 시작한 거예요. 특별히 제가 호산나교회 와서 얼마 안 돼서 정말 제 마음이 안타까웠던 게 뭐냐, 들어보니까 우리 교육부에 공간이 부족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특별히 막 부서들 중에서 이제 그 새로 온 아이들, 그러니까 처음 온 아이들은 잘 섬겨야 되잖아요. 그 아이들을 갖다가 다른 어떤 독립된 방에 이렇게 가서 같이 좀 교제하고 해야 되는데 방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디서 했냐 그랬더니 비상용 엘리베이터 앞에서, 거기서 한 거예요. 방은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모임하는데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열려. 그러면 안에 있는 사람도 놀래고 밖에 있는 애들도 놀래고 선생님은 화나고. 그 얘기를 듣는데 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건 해결해야 되겠다. 이건 그냥 둘 수 없다. 뿐만 아니라 교육부들 보니까 뭐 예배드리고 분반 공부할 때 되면 그냥 막 다 서로 얘기하다 보니까 시끄러우니까 스케치북 가지고 막 그냥 써서 막, 여러분 제가 주일학교 다닐 때 그렇게 했어요. <laughs> 그거 보니까 정말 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뭐 이래서 정말 공간을 만들어야겠다. 공간을 만들어야겠다. 그런데 정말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막 애쓰다가 보니까 이미 준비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그게 뭐예요? 기적의 땅 아닙니까? 왠지 모르지만 기적의 땅을 준비해 놓았으니까 저 기적의 땅에 교육을 위한 건축을 해야겠다. 그리고 주차장을 함께 지어야겠다라고 결정을 하게 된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상황들과 그 다음에 내부적인 준비가 덜 된 것 때문에 좀 지연되었어요. 그러다 드디어 이렇게 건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건축을 시작하기 위해서 정신이 없는 가운데 어느 날 그 장로님 중에서 한 분이 저를 찾아와서 만났습니다. 그래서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그분이 그런 부탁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건축을 시작하면서 목사님이 전 교인들 앞에서 부흥을 바라보고 부흥을 선포하는 그 말씀을 해달라는 거예요.
우리는 목사님한테 정말 이 부흥을 바라보고 부흥을 선포하는 그런 말씀을 듣고 싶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순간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이유는 제가 그동안 믿꿈소 비전센터 건축을 준비하면서 입으로는 비전을 선포하고요, 심지어 이름조차도 뭐예요? 믿꿈소 비전센터라고 지었지만 그렇게 비전을 위해 기도하자고 성도들께 이야기하고 함께 기도까지 했지만 정작 제 마음속에는 꿈이 없는 거예요. 이 비전센터에 대한 꿈을 제가 꾸고 있지 못하다는 사실을 소스라치게 발견하면서 그냥 여전히 제 마음속에 있는 가장 큰 생각은 뭐냐? 필요한 공간을 만드는 것뿐. 꿈을 꾸는 게 아니라 그냥 필요한 공간을 만든다 하는 생각이 너무 큰 거예요. 아마 그것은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정말 한국교회에 막 대형 건물을 지어가면서 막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한 저의 어떤 그 생내적 거부감 때문에 그랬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 하다 보니까 꿈까지 잃어버린 거예요. 꿈까지. 그때 정말 소스라치게 깨달은 것은 뭐냐? 믿꿈소 비전센터를 건축하는 것은 바로 교회를 세우는 것이다. 교육관 짓는 거 아니고요, 교회를 세우는 것이다 라는 사실이었어요. 여러분, 꿈을 꾸지 않고 어떻게 교회가 세워지겠습니까? 그러면 꿈을 꾸지 않고 어떻게 교회가 세워지느냐 그 말이에요. 아주 성령께서 강하게 책망하시지 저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신 거죠. 그리고 그 주간에 복음의 전함이라고 하는 곳에서 블레싱 대한민국 페스티벌이라는 것을 서울 쪽에서 했습니다. 그 블레싱 대한민국 페스티벌에 블레싱 찬양단, 블레싱 찬양대가 있었는데 제가 거기에 찬양대로, 제가 찬양대로 갔습니다. 가서 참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찬양을 잘해서 부른 게 아니고 그 블레싱 대한민국 행사를 했던 모든 교회 담임 목사들이 다 찬양대가, 성가대가 된 거예요. 35년 만에 성가대 해봤어요. 감개무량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함께 참석해서 이제 쭉 하는데 그 저희 순서가 마지막 쪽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끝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찬양으로 그 참석했던 모든 셀럽들이 다 나와서 함께 나로부터 시작되리라는 찬양을 함께 불렀어요. 그런데 이 나로부터 시작되리 이 찬양의 후렴 부분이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이게 반복되거든요, 마지막에. 그런데 원래 찬양도 반복된 데다가 그날 또 성령께서 임하셔가지고 이게 그냥 은혜 받으니까 계속 반복해가지고 그야말로 무한 반복 상태에 들어갔어요.
계속 찬양하는데, 그러면서 정말 성령께서 제 마음속에 이미 주셨던 믿꿈소 비전센터에 대한 그 그림을 컨펌, 확인하기 시작하셨어요. 예, 성령님의 확인이 시작됐습니다. 그래, 부흥을 꿈꾸면서 나가야 한다. 이 역사는 바로 이렇게 교회를 세우는 것이다. 부흥을 꿈꾸면서 교회를 세우는 것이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두 가지의 부흥을 꿈꾸게 하셨는데, 첫 번째는 선한 영향력의 부흥입니다. 어제 기공예배 감사예배 드릴 때도 말씀드렸지만 선한 영향력의 부흥. 지금 한국교회가 직면하고 있는 위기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어야 하는 교회가 그 맛을 잃었다는 것이죠. 선한 영향력을 잃어버리고 자기들만의 리그에 빠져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 아무리 많은 사람이 모이고 모여서 아무리 뜨겁게 요란하게 그렇게 믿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세상을 향한 선한 영향력이 없는 그런 것이라고 한다면 우린 그것을 갖다가 영어로 컬트라고 부르는 거예요. 컬트, 이단이죠. 이단, 신천지죠. 그렇죠. 얼마나 많이 모입니까? 얼마나 뜨겁게 모입니까? 그러나 그것이 세상을 향한 선한 영향력이 없는 그런 것이라고 한다면 그건 이단이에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교회는 그렇게 이 세상을 향한 선한 영향력을 이루어왔다는 것이죠. 특히 젊은 세대들에게 아주 급격히 영향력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믿꿈소 비전센터를 건축하면서 성령께서는 저한테 어떤 것보다 선한 영향력의 부흥이라는 꿈을 꾸게 하시는 거예요. 선한 영향력의 부흥. 예, 우리 교인들만 사용하는 공간 아닙니다. 우리만을 위해 짓는 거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만 키우겠다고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이 지역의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와 사용하고, 예, 그러면서 복음의 선한 영향력이 바로 그들 가운데 확산되면서 전해지면서 이게 세상으로 나가는 선한 영향력의 부흥을 꿈꾸게 하신 거예요. 어제 기공감사 예배에 김도읍 국회의원이 오셔가지고 축사를 하셨는데 그 축사 말 중에 정말 제가 너무 뜨겁게 받은 그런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뭐냐? 그분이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강서에 자랑거리가 많다. 그러면서 뭐 국회 도서관도 있고 저는 별로 자랑하지 않고 있는데 또 기적의 도서관도 있고 그러면서 한 얘기가, 그런데 강서 주민들이, 교인들만 아니라 강서 주민들이 또 하나 우리 강서에는 호산나 교회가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우리 강서에는 호산나 교회가 있고 호산나 교회 믿꿈소 비전센터가 있다. 우리는 그런 것도 있다 라고 말한다고 하는 얘기를 하는데 가슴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어요. 예, 저는 그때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저건 그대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꿈이다. 예, 이 호산나 교회가 그냥 여기 자리만 잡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지역의 자랑거리가 돼야죠. 교회 다니는 사람뿐만 아니라 다니지 않는 사람도 다 뭐예요? 저게 진짜 교회지. 저렇게 살아야지. 저게 하나 정말 아름다운 삶이지. 저건 정말 귀한 곳이지. 그렇게 말하는 그러한 호산나 교회, 믿꿈소 비전센터. 예? 이게 하나님 주신 꿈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꿈소 비전센터를 위해 기도할 때 가장 먼저 기도할 것은요, 이 건물을 통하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교회와 자기들 사이에 있던 담을 넘어서 함께하면서 이 아름답고 행복한 복음의 가치를 맛보고 함께 누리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이 기도해야 돼요. 예, 다른 어떤 것보다 이 건물을 통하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교회와 자기들 사이에 있던 담을 넘어서 함께하면서 이 아름답고 행복한 복음의 가치를 맛보고 함께 누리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두 번째는 다음 세대의 부흥입니다. 다음 세대의 부흥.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출산율 저하로 인구 감소가 아주 심각하다는 거죠. 예, 출산율 저하로 인구 감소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중에서 더군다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부산은요, 여러분 부산의 별명 아시죠? 노인과 바다. 예, 이건 정말 너무 문학적이지만 너무 슬픈 이야기죠. 고령화가 가장 심각해요, 전국에서. 그리고 바다밖에 없어. 그래서 노인과 바다에 우리는 바로 그런 상태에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심각한 사회 소멸의 위기는요, 이 사회보다 한국 교회가 더 심각하죠. 예, 교회는 점점 고령화 되어가고 젊은 세대는 줄어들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사라지는 안타까운 상황인 거예요. 예전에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 단골처럼 말했던 이야기가 뭡니까? 서구의 교회 이야기하면서 한때 정말 그렇게 엄청나게 건물 짓고 했던 교회들이 가보면 다 텅텅 비어있고 그냥 노인들만 몇 명 있고, 그리고 심지어 그게 유지가 안 돼서 이제 뭐 술집이 되고 다른 이단들이 가 사가고 뭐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안타깝게도 그 이야기가 지금 우리에게는 현실이 됐어요.
이게 무서운 이야기예요. 서구교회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이야기가 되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정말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가 있는 이곳은요, 젊은 세대들이 많이 사는 곳이기도 해요. 어제 국회의원에게 들어보니까 전국에서 그 주민들 평균 연령이 가장 젊은 데가 바로 여기 이 지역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교회 젊은 세대가 많습니다. 많은 편이죠. 그리고 또 교회 학교의 아이들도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물론 이것은 그냥 지역이 그래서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를 섬기는 사역자들과 그리고 교사들이 정말 헌신적으로 섬기기, 저는 감동해요. 그 헌신에 대해서. 그래서 나타난 결과입니다. 분명하죠. 하지만 혹시 우리가 그래도 우리 교회는 자녀들이 많으니까, 우리 교회는 젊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라고 하면서 이것을 그냥 자기 스스로 위로하는 그런 것들로만 삼고 있다고 한다면 이건 정말 마땅히 책망받아야 하는 아주 완악하고 잘못된 그런 생각입니다. 우리는 그래도 젊은이가 많으니까, 우리는 그래도 아이들이 많으니까 이러고 끝난다면요, 이건 정말 책망받아야죠. 예, 지금 우리 교회에 이렇게 젊은 세대가 많고 자녀들이 많은 것은요, 다음 세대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명이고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냥 우리 보고 그냥 우린 괜찮아 이러고 있으라는 게 아니에요. 다음 세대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이라고요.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령께서는 아주 강하게 다음 세대의 부흥을 꿈꾸게 하신 겁니다. 말 그대로 믿꿈소 비전 센터입니다. 예, 우리의 다음 세대를 부르는 이름 누가 지었는지 정말로, 예, 성령의 감동 가운데 지은 게 확실해요. 미래와 꿈과 소망, 그 비전 아닙니까? 미래의 비전, 꿈의 비전, 소망의 비전. 다음 세대가 부흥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우리는 이 건축을 해야 하는 것이다. 자, 그런데 이번에 믿꿈소 비전센터 건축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다음 세대의 부흥을 꿈꾸게 하시면서 정말 놀랍게 당황스럽게 배가라고 하는 수적인 꿈을 꾸게 하셨어요. 배가라고 하는 수적인 꿈을 꾸게 하셨다. 처음엔 좀 당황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처음 목회 시작할 때부터 주님께 받은 게 숫자는 부흥의 내용이 될 수 없다, 이렇게 받았거든요.
숫자가 많아지는 건 그건 부흥이 아니야. 그게 부흥의 목표가 아니야. 그게 정말 아름다운 교회의 어떤 골이 아니야 라고 그렇게 받았고 그렇게 믿었고 그렇게 평생 목회를 해왔는데 갑자기 이번에 숫자 말씀하시니까 제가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지금 모이는 다음 세대가 그 숫자가 2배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니까 이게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그래서 정말 혹시 내가 너무 감정적으로 흥분해서 오버한 거 아닌가. 제가 또 흥분하면 오버할 때가 있으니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하지만 성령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믿꿈소 자녀들의 숫자가 배가가 되는 것, 그것이 내가 준 꿈 맞다고. 그들의 부흥은 무엇보다 그렇게 일어나야 한다고. 주중사역이든 주일사역이든 지금의 2배가 되는 영혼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람으로 성장하는 것, 그게 내가 꾸는 꿈이라고. 예, 정말 전 그래서 두렵지만 선포합니다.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지금 저희의 믿꿈소 주일학교 숫자가 교사들까지 매주일 한 2,000명 정도 모이는데 4,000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정말 나이브하지만 선포하게 하시니까 4,000명이 모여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선교원, 또 힐스 아카데미, 또 많은 주중사역들, 예, 2배 숫자가 모여서 주중에 바글바글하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꿈이에요. 물론 질적으로 더 아름답게 그렇게 그들을 키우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선 먼저 지금은 양적인 부흥을 꿈꾸고 나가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성령께서 그렇게 감동하시면서 우리에게 꿈을 꾸게 하신 것입니다. 다음 세대의 부흥의 꿈입니다. 교회는 꿈꾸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주의 영을 받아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꿈을 꾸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꿈소 비전센터 건축이라고 하는 이 교회를 세우는 사역을 하면서, 예, 이건 우리한테 준 축복이에요. 이건 정말 우리에게 준 은혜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런 은혜 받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이 축복과 은혜를 누리면서, 예, 무엇보다 먼저 부흥을 꿈꾸면서 나아가야 한다. 부흥을 꿈꾸며 나가야 한다. 어떤 부흥이냐? 선한 영향력의 부흥, 그리고 다음 세대의 부흥, 이 두 가지. 여러분, 이 건축에 헌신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헌신할 것이냐? 무엇보다 먼저 부흥을 꿈꾸십시오. 이 꿈을 품으셔야 됩니다. 이 꿈을 함께 꾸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 눈으로 이 아름다운 역사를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도하겠습니다.